육 장 십 절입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여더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전에 하던 대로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어, 다니엘은 기도의 사람인 것 같습니다. 어, 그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고 축복받고 바벨론의 좋은 자리에 이렇게 올라가고 왕의 총애를 받았던 이 다니엘. 어, 그런데 주변 사람들이 어, 다니엘이 그렇게 복받고 왕에게 사랑받는 것을 싫어해가지고 어, 이제 잘못된 계략을 꾸미면서 누구든지 왕 외에 다른 신에게 예배하거나 기도하면은 사자밥이 되게 하는 법을 만들죠. 그래서 왕의 도장을 받아요. 그래서 이제 다니엘이 그 어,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오늘 성경 본문에 가서 보니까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그게 뭡니까? 사자밥이 되는 어, 그 법에 왕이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거기다 서명을 딱 한 겁니다. 어, 그런데 어, 다니엘은 어, 사자 밥, 밥보다도 그리고 자기가 죽는 것보다도 예배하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죠. 그뿐만 아니라 어쩌면은 어, 그 사자 밥이 되는 거, 어, 그 사자굴에 던져지는 것보다 기도의 능력을 믿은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는 그것을 알고도 윗방에 올라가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 제끼고 말이에요. 창문을 닫고 숨어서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죠. 그러면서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대요. 감사하세요. 어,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수록 하나님께 역감사하시고 선불감사하세요. 어려움이 있다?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을 드리세요. 그리고 어, 떡 사서 떡 돌리세요.
감사해서 마귀가 다 도망가게 잔치를 벌이버려요. 예. 아니면 초코파이를 사서 돌리든지. 예. 그래야 감사해야 돼요. 예. 다니엘은 아니 내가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어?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지? 그렇게 하지 않았죠. 어, 그렇게 하지 않고 조금도 자기가 기도하는 거, 영적 생활하는 거, 하나님을 섬기는 거 어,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변함이 없이 전에 하던 대로 사자굴에 들어갈 위기에 처했을 때 기도한 게 아니고 전에 하던 것을 그냥 그대로 하는 거예요. 평상시 자연스럽게 하던 거 그냥 하는 겁니다. 하루에 세 번씩 정시기도를 딱 했습니다. 하루에 세 번씩 여러분들이 우리가 정시기도를 따박따박 그 시간에 한다. 그러면 어, 그게 이제 이십사 시가 되는 길입니다. 하루에 세 번씩 진짜 집중해서 기도를 해보세요. 그러면 그게 이십사 시가 돼요. 그럼 평상시에 다 모든 생활 속에서 기도가 되겠죠. 이 정시 기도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어, 베드로도 하루 세 번씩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잖아요. 계속. 물론 뭐 다른 데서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벌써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게 했다니까요. 네, 그렇게 했어요. 어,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기도했다. 그렇게 말하죠. 자, 전에 하던 대로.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들도 이제 평상시 이렇게 계속 하나님 앞에 이면 계약을 맺고요. 하나님 섬기는 것도 그렇게 하세요. 어, 나는 어떠한 환경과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어, 기도하는 건 포기할 수 없어. 하나님 섬기는 건 포기할 수 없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포기할 수가 없어. 어, 나의 삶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이고 기도고 예배고 전도고 선교고 후대다. 이제 그런 하나님 앞에 그런 각오를 딱 결단을 딱 해야죠. 그런데 이 다니엘은 그렇게 나이도 많지 소년들이 소년. 그렇죠? 나이 많이 먹은 게 아니에요. 이게 어려서 이 기도의 응답을 체험하도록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는구나. 그것을 알도록 만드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기도. 예, 기도가 제일 무섭죠. 기도가요. 그래서 그는요, 다니엘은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가서 보니까 벌써 포로로 잡혀온 신세 아닙니까? 그러니까 왕을 모셔 섬기기 위하여서 어, 그 하는 어떤 그 제도가 있어요. 무조건 왕의 진미를 먹어야 돼. 왕이 차려준 음식을 먹고 포도주를 먹고 우상 음식을 먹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하면서 이제 왕궁에서 왕을 섬기도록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요 다니엘은 어, 알고 있습니다. 우상 제물 나 먹을 수 없다. 술 먹을 수 없어. 그런 것으로 자기 몸을 더럽힐 수가 없어. 나는 하나님 자녀예요. 세상의 그 쾌락으로 자기 몸을, 우상 귀신 섬기는 걸 자기 몸을 더럽힐 수가 없어. 딱 뜻을 정했다고 하죠. 어, 대단하죠. 뜻을 딱 정해서 안 먹어요. 안 먹는데 하나님이 그걸 보고 있죠. 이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쪽으로 믿음으로 결단하고 살면 돼요. 왜? 하나님이 보고 있어요. 뭐 조금 뭐 어려우면 뭐 예배도 안 하고, 조금 어려우면 기도도 안 하고, 조금 어려우면 전도도 안 하고. 그게 아니고 변함없어. 전에 하던 대로 일심전심 지속. 그때 흑암이 도망가는 거예요. 악한 영들이 도망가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기도를 쉬게 만들어줘. 이모저모 환경을 통하여서 기도하지 마, 기도하지 마. 너 기도해도 안 되잖아. 기도하지 마. 이렇게 속인다니까요. 기도 응답이 문제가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주님 바라보고 기도하는 그 자체가 중요한데, 그러면 우리 영적 상태도 달라져 버려요. 예? 또 다른 응답들이 온다니까요. 예? 또 다른 하나님의 새 은혜가 와요. 예? 기도는 해놓고 보는 거예요. 기도는 공짜가 없어요. 기도는 저축하는 겁니다. 때가 되면 다 타먹게 돼 있어요. 내가 응답 못 받으면 우리 후대들이 다 받아먹고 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하셔야 돼요. 모니카라고 하는 이 여자가 얼마나 기도합니까? 무릎을 꿇고 마룻바닥에서 눈물 뿌리면서 기도를 하는데 마룻바닥이 썩을 정도로 그렇게 십여 년 이상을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생명 건, 건 기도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턱 아들을 터치하니까 그 아들이 말씀이 깨달아지고 말씀이 들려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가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잖아요. 그러면서 성 어거스틴이 됐잖아요. 유명한 신학자요 목회자가 되잖아요.
그렇단 말이죠. 이게 우리 기도는 공짜가 없어요. 멈추지만 않으면 돼. 어, 전에 하던 대로 여전히 일심전심 지속 계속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계속 기도해요. 어, 그러니까 지난번에 북한 지하교회에서 어느 할머니가 기도하는 티비 음성을 들었거든요. 그 인터넷에 떴더라고요. 그 듣는데요. 그 할머니가 북한 땅에서 믿음을 지키려고 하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속에서 막 애달프게 기도하는 그 소리를 들으니까요. 절절하더라고요. 절절해. 참 절절해. 그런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생명을 내놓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니까. 예수 믿는데 생명을 내놓다니까. 생명 내놓고. 자, 그러면 전에 하던 대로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는데 첫째로 생활화가 돼야 됩니다. 생활화가 돼야 돼요. 기도는 어느 특정한 날만 기도하는 게 아니고 생활 속에서 계속 기도가 돼야 돼요. 언제 기도하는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죠. 이십사 시 쉬지 말고. 그러니까 아침, 낮, 저녁 시간을 딱 정해보세요. 아, 나는 요때쯤 기도하겠다. 그러면서 계속 기도하면 이십사 시로 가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게 돼 있다니까요. 계속 쉬지 말고 기도해야 돼. 왜? 기도 쉰다. 나 기도 없이도 뭐 잘 되던데, 뭐 기도 안 해도 예배 안 해도 잘 되던데. 그게 이제 인생 무너지는 길로 가는 거예요. 그게. 예? 큰일 나는 길이에요. 그게. 기도 안 하면 큰일 나요. 예? 음. 기도하면 성령이 역사하잖아요. 기도하면 하늘의 문이 열리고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잖아요. 기도할 때 하늘 군대가 동원되잖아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잖아요. 기도할 때 흑암 권세가 다 무너지잖아요. 기도할 때 우리 안에 염려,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 불신앙이 다 무너지잖아요. 원망, 불평, 짜증 이런 것들이 싹 도망가 버려요. 기도하면서 막 염려하는 사람이 있나요? 그건 바보지. 기도하면서 또 고민해. 바보요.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기도한다는 자체는 하나님께 맡긴다는 거거든요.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맡겨버리는 거예요. 맡기고 하나님의 도움을 우리가 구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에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사무엘은 기도 쉬는 것을 죄라고 생각했다고 하잖아요. 예? 왜요? 하나님 없이 우리는 살 수 있어. 하나님 도움 없, 필요 없어. 이거거든요. 그게 그게 죄지, 교만이지. 우리 인생이 어떻게 하나님 없이 삽니까? 하나님이 복 안 주면 우리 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못 삽니다. 응? 하나님이 비 안 내려줘 보세요. 우리 비 안 오니까 얼마나 힘들어 지금. 얼마나 더워요. 예? 죽는 거예요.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라니까요. 예? 그래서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절에 칠 절에 가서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워라 그러죠. 성벽 위에다가 망대를 세웠잖아요. 보초 파수꾼을 세우고 주야로 잠잠하지 않게 쉬지 않게 여호와로 쉬지 못하게 하라. 계속 하나님은, 예? 하나님을 쉬지 못하게 이십사 시 응답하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이십사 시 응답하니까 그 하나님을 쉬지 말고 파수꾼을 세워라. 기도의 파수꾼, 기도의 망대를 세워라. 그래서 주야로 계속 잠잠하고 쉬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해라 그러잖아요. 그게 이십사 시 기도하는 게 언제? 무엇을 기도할 것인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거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돼요. 그래서 사무엘을 얻을 때 한나의 기도는 맨 육신적인 기도를 얘기해요. 아들이 없으니까 서러웠죠. 그런데 나중에 깨닫잖아요. 아, 하나님의 뜻. 지금 어, 나라가 교회가 이상하구나. 지도자가 이상하구나. 나실인을 구해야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면서 기도 제목을 바꾸는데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기도하잖아요. 그게 그대로 응답 오잖아요. 뜻을 바꿔야 돼요. 뜻을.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반드시 주님이 들으심이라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가서 봐도요. 하나님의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해야 돼요. 언약 기도. 무엇을 기도합니까? 강단 메시지 선포된 것을 언약으로 딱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모든 것이 다 이루고 돌아오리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말씀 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말씀. 그래야 하나님이 응답을 주신다 이 말이죠. 어떻게? 믿음으로 기도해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갔으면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그러죠. 믿고 구하는 거. 믿음의 기도를 하라는 거죠. 믿음의. 낙심만 하지 말아라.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 갔습니다. 낙심하지 말아라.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그러니까 과부가 원한이 있어. 예? 큰 원한 맺힌 한이 있단 말이죠. 재판장에 가서 이야기하니까 이게요, 아침에도 가고 낮에도 가고 밤에도 가고 문을 두드리면서 악한 재판장이요. 사람을 우습게 하고 하나님도 무시해. 그런데 계속해서 낙심하지 말고 계속 갑니다.
계속 가서 들어달라고 합니다. 나중에 재판장이 너무나 번거롭고 자기가 귀찮아 죽겠어. 아, 이리와 이리와, 뭐 때문에 그래, 뭐 때문에 그래. 다 들어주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포기하지 마라. 예? 낙심하지 말아라. 예? 걱정하지 마. 괜찮아. 기도만 하면 돼. 기도를 하되 낙심하지 말고 이십사 시 계속 기도. 계속. 그러면 악한 재판장도 그렇게 들어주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예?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희 기도하면 돼. 자, 마지막 결론입니다. 뭘 기도합니까? 중요한 기도 제목 뭘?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내가 기도합니다. 응? 세계복음화. 이삼칠 오천 종족 정말로 그 땅에 복음화 되기를 원합니다. 이 세계복음화 때문에 내가 일합니다. 내가 이 세계복음화 때문에 오늘 또 밥을 먹고 오늘 또 사람을 만나고 세계복음화 때문에. 이게 세계복음화가 하나님의 소원이고 하나님의 뜻이잖아. 그렇죠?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을 언약으로 딱 붙잡아야죠. 세계복음화를 놓고 기도해야 돼. 세계복음화 위하여서 우리 후대를 키워야 돼. 거기에 방향 안 맞으면은요, 뭐 때문에 이 땅에서 육신적인 것을 살다가 완전 인생 도전받잖아요. 그러지 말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돼요. 왜 이 땅에는 전부 다 지금 흑암의 나라가 장악하고 있잖아요. 세상 임금이 지배하고 있어. 사탄 마귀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돼. 하나님, 우리 가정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무개 아무개 예수 안 믿는 그 아들 딸들, 어? 손주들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모든 성도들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 가서 봐도 우리 주기도문 할 때도 나라의 임하오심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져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돼. 저, 저 대통령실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돼. 예? 이 땅의 구석구석 모든 사람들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돼. 그렇죠? 그러면 그리 세계복음화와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 기도하는데 우리가 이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성령 충만, 예수 성령 충만. 충만이라는 말은 다른 것이 들어갈 여지가 없어. 불신앙, 염려, 근심, 걱정 파고 들어갈 만한 것이 없어. 왜? 충만하니까. 충만, 풀. 완전히 가득 찼어. 물잔에 물이 막 넘쳐 막 가득 차가지고. 그러면요, 거기에 다른 것이 들어갈 수가 없다니까. 마찬가지예요. 우리 우리의 영혼, 생각, 마음, 의지, 감정, 육신 전 존재 가운데 성령 충만, 계속 성령 충만, 기도 제목 요 세 가지, 세계복음화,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계속 놓고 기도하세요. 계속 기도하세요. 왜? 우리 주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기도 제목이죠. 예? 그렇잖아요. 내가 고민하고 염려한다. 그건 성령 충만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렇잖아요.
내가 또 막 뭐가 답답하고 불안하고 막 그 성령 충만하지 않으니까 다른 게 들어왔잖아요. 성령 충만하면 다른 거 들어올 수가 없다니까요. 마귀가 파고들 수가 없어요. 예? 성령 충만하면요, 막 너무 기뻐요. 새술에 취했다고 하잖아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 충만하니까 새술에 취해가지고 막 죽음도 불사해요. 막 죽으면서도 막 기뻐하고 막 그래요. 그 정도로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고. 왜 그래요? 성령 충만하니까 그래요. 성령 충만하면 뭐 누구하고 미웠고 뭐 어쩌고 이럴 이럴 틈이 없다니까요. 왜냐? 성령 충만으로 가득 차버렸으니까. 사람 보면 사랑스럽고 기쁘고 이뻐 보이고 막, 예? 뭐 그래야죠. 성령 충만하면. 성령 덜 충만하니까 염려하고 고민하고 짜증나고 열받고 그런. 성령 덜 충만하니까 거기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세상 육신이 들어가 있잖아요. 마귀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전에 하던 대로 다니엘처럼 아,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기도 딱 정해보세요. 그리고 평상시 무시로 계속 기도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영적 상태가 완전히 달라져 버립니다. 자, 오늘 오늘 또 무덥습니다. 너무나 낮에 돌아다니지 마시고 물 자주 마시고요. 어, 시원한 데 있으시면서 그렇게 지내셔야 합니다. 위험하니까요. 그렇게 잘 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또 다니엘을 통하여서 전에 하던 대로 어, 기도하는 생활을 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기도가 우리에게 이십사 시 생활화 되어지도록, 자연스러워지도록, 평상시 기도가 되어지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가 정말로 세계복음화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이 현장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우리 연약하오니 성령 충만과 오력을 충만하게 부어주옵소서. 오늘 심야 기도회 가운데 기도의 사람들을 보내사 함께 언약 잡고 기도하는 밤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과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